어, hooray 했어, 지우가? Hooray. 이거 뭐야? B. A 어딨어? A. 와. That's C. C. 오, 잘 잡는다. 우리 지우 최고 잘 잡네. C. 잡아서 지우야, 여기 넣자, 여기. 그걸로 잡아서. 이거 scoop, scoop으로 잡아서. 아니, 이걸로 잡아서 넣으라고. 이렇게. 징 잡아서 이렇게. 이렇게. 잡아서 K. 잡아서. 그렇지. 우와, 잘한다. 또 A, B, C, C, C다, C. 또 안 잡아줘? 뭔데 안 잡아줘? W 안 잡아줘? 음.
자동.
부정.
자동차.
자동차, car. 자동차, Q. Q 잡아주세요. 이번에 지금 A 잡아줘. A. A 잡아주세요. A. A. 우와, A 잡았다. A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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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놔줘. A. 어, 다시. A 다시 잡아줘. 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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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A. 이번에는 B 잡아줘. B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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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안 잡아주나? B. B. B 잡아주세요. B. B, B, B. B, B, B. 우와, 잘한다. 이번에는 K, K, C. K, K, C. K, K, C 잡아주세요. K, K, C. C. 우와, 어어. C 잡아주세요. C. C. 우와, 잘한다. 이번엔 D, D, D. D, D, D. D, D, D. 으아. 이번에는 E. 에, 에, E. 에, 에, E.
에, 에, E.
아,
아, 다시 시작 할 수 있어. 에, 에, E.
지, 지, 지다,
시작. 에, 에, E. E 잡아주세요. E. 우와. 오, 영차, 영차.
언제,
영차, 영차. 그 다음, 다음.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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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 이거, 이거 잡을 차례야. F, F, F. 그럼 P인데? P. P 잡을 거야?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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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.
아냐?
그건 F. F, F, F. F, F, F. F, F, F. G. 아니야? 지우 배 볼록한 거 봐, 지우야. 너 배 너무 볼록해. A, B, C, D, E, F, G, H, I, J, K. 안 돼.